지난 한 주간 동안도 여전히 코로나의 새로운 변종인 오미크론으로 온 세상이 요란했습니다. 창세 이래로 인간은 이처럼 늘 어떤 문제와 환난으로 인하여 불안한 가운데 평안을 누리지 못하고 두려움에 떨어야 했습니다. 인류의 역사를 돌이켜보면은 이 지구상에는 언제나 전쟁과 기아와 질병과 이런 것들로 고통받으며 신음해 왔습니다. 한시도 마음 편히 살지 못하고 두려움 가운데 살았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 두려움의 근본을 따지고 보면은 최종적으로는 사망이라는 실체를 만나게 됩니다. 이 죽음의 문제 때문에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이 죽음은 죄로 인하여 찾아온 것입니다. 그러므로 죄의 문제를 해결받지 않고는 두려움에서 벗어나 평강을 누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죄의 문제를 해결받기 위해서는 인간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올라가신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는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성령을 받아 새 사람을 덧입고 죄의 문제를 해결받은 사람들에게는 두려움이 떠나가고 평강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도마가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다른 제자들의 말을 믿지 못하는 이야기로부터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열두 제자 중에 하나로서 디두모라 불리는 도마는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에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요한복음에서 두 번 나옵니다. 십일 장에 나사로가 죽었을 때 예수님이 그를 깨우러 가자고 하십니다. 그때 제자들이 그곳에 가시면 돌에 맞아 죽을 수도 있으니 가시면 안 된다고 말립니다. 그런데 느닷없이 도마가 우리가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고 합니다. 예루살렘으로 가자는 말이 아닙니다. 예수님에 대한 강한 불만과 불신앙을 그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그리고 십사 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처소를 예배로 가신다고 하셨을 때에도 너희가 그 길을 알리라고 하시자 도마가 주께서 어디로 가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는데 어찌 그 길을 알겠느냐고 빈정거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도마는 어딘가 저돌적이면서도 분명한 증거를 보지 못하면 믿지 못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러한 도마의 의심과 불신은 우리들의 불신앙을 도마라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지금 나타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을 불신앙하는 것을 성경이 도마의 행동을 통해서 대신 고발하고 있는 것입니다. 부활을 믿지 못하는 우리에 대한, 우리 불신앙에 대한 경고의 메시지라는 말입니다.
로마서 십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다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하였도다. 이사야가 이르되 주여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나이까 하였으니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유대인들은 전파된 복음을 대부분 믿지 않았습니다. 그것을 이사야 선지자의 말을 인용하여 책망하고 있습니다. 이사야가 이 말을 한 뜻은 하나님께서 그의 성령을, 성령의 빛을 우리 안에 조명해 주실 때에야 비로소 말씀에 순종할 수 있다는 것을 나타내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약속은 모든 사람들에게 주어졌지만 구원은 성령으로 깨달은, 깨달음을 받은 자, 즉 선택받은 자들에게만 주어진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고 한 것입니다. 이 믿음은 인간의 노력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말씀의 능력으로만 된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삼 년 반 동안 따라다니면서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에 대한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부활 신앙이 없었습니다. 그것은 그들의 믿음은 깨달음으로 생겨난 것이 아니라 보이는 것으로 인하여 생긴 것이기 때문입니다. 보고 믿는 것은 진정한 믿음이 아닙니다. 이런 믿음 없음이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에 이르기까지 계속되었습니다. 그 불신앙의 대표자가 도마인 것입니다. 말만 듣고는 부활을 믿지 못하겠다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불신앙을 대표하는 말이라고 했습니다. 솔직히 우리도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고 자신의 부활을 믿지 않고 있으면서도 믿는 것처럼 위장하고 있지 않은지 우리 자신을 돌아볼 것을 본문이 우리에게 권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을 때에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팔 일을 지나서 제자들이 모이고 문을 닫, 문이 닫혔는데 그 가운데 예수님께서 오셔서 평강을 선포하십니다.
그리고 도마에게 내 손가락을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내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 보라고 하십니다. 팔 일 전에 도마가 한 말을 정확하게 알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주님은 우리 마음속의 생각을 다 아십니다. 주님이 보이, 보시지 않는다고 마음대로 말하고 있지만 그러나 주님은 우리의 말과 행실과 마음의 상태까지 다 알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 예수님 앞에서 내숭 떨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고 하십니다. 여기서 믿음 없는 자에 해당되는 헬라어 아피스토스는 믿을 수 없는 이라는 뜻으로 고린도서에는 교인이 아닌 사람을 가리키는 단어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강조점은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믿음은 기독교의 핵심이라고 한 만큼 중요한 내용임을 강조하고 있는 단어입니다. 주님의 분명한 요구는 믿는 자가 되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요청이 아니라 명령입니다. 이 명령은 도마의 불신앙에 대한 책망이 아니라 자신의 그 온전한 믿음에 이르지 못한 것에 대한 안타까움과 그가 굳건한 믿음을 갖게 되기를 간곡히 바라는 주님의 그 애정에 근거한 것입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이 복되도다 하시니라.
도마의 나의 주님이시여 나의 하나님이라는 표현은 감격에 겨운 신앙 고백입니다. 한때 도마가 증거를 요구하며 믿음 없는 모습을 보이기는 했지만 지금 그의 입을 통해서 나온 신앙 고백은 과거의 실수를 만회할 만하며 나의 선생님이라고 고백한 막달라 마리아의 신앙 고백을 훨씬 뛰어넘는 고백입니다. 도마는, 도마는 부활하신 예수님의 모습 속에서 생전의 주님의 모습을 재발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모습을 본 것입니다. 이는 곧 예수님의 부활의 의미를 진정으로 이해했다는 뜻입니다. 주님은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이 복이 있다고 하십니다. 이제 도마는 분명히 믿는 사람이 되었다고 인정을 받았지만 그의 믿음의 근거는 보고 믿은 것입니다. 그러나 보지 못하고 믿는 자가 더 복이 있다고 하십니다. 현재 우리들을 염두에 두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우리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보지 않고도 제자들이 가졌던 믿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완성된 신구약 성경이 예수님을 증거하고 있고 또한 성령께서 친히 예수를 증거하시기 때문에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는 자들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일 절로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땅에 보내신 것과 같이 우리를 예수님께서 세상으로 보내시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같이 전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버지 말씀을 순종하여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을 드러내신 것 같이 우리들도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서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바라면서 살아야 한다는 말입니다. 일곱 번 용서가 아니라 일곱 번씩 일흔 번이라도 용서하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세상에게 보여주어야 합니다. 내 모습 속에서 예수님의 모습이 나와야 하고 내 행동에서 예수님의 삶이 투영되어 나와야 합니다. 그러한 삶이 성령 받은 자의 삶이고 그러한 자들이 복음을 전하여 믿게 함으로 그 믿는 사람의 죄가 사해지고 믿지 않는 자들의 죄가 자기 죄로 인하여서 멸망받게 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로 이 절의 말씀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오라를 쉬운 성경으로 보면은 믿음은 우리가 바라는 것들에 대하여 확신하는 것입니다. 또한 보이지는 않지만 그것이 사실임을 아는 것입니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믿음은 미래지향적인 것입니다. 이와 같이 미래를 내다보게 하는 믿음의 능력은 그리스도인들로 하여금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의지하고 보이지 않는 미래를 향해 담대하고 진지하게 나아가게 합니다. 믿음의 선진들이 그랬습니다. 구약시대의 신앙 위인들은 자신들의 확고한 믿음의 결과로 하나님으로부터 확신과 증거를 얻었습니다. 주님은 이런 믿음을 원하십니다. 이런 믿음이 있다면 평강으로 우리들의 영혼을 가득히 채울 것입니다. 보지 못하고 믿는 신앙이 더 복된 신앙인 것입니다.